안녕하세요. 테루나바 방송국 TWN입니다. 오늘부터 뉴스를 만들기로 했는데요. 단 뉴스는 가끔씩만 올라올 예정입니다. 우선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최근 많은 관심이 되었던 빌딩에 대한 소식입니다.
제2의 수도인
텐토나바의 텐토나바 플레임타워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가 거의
이 높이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빌딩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안타까운 사건이네요. 수도 마틀라에서 북동쪽으로 9km 떨어진 농업도시에서 대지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강도는 8.1로 거의 70%의 건물이 무너지고 3,000명이 사상이 생겼습니다. 복구하는데 엄청난 예산이 들어갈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테루나바에서는 오늘부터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그로 인해 벌써 동성결혼이 3번이나 이뤄졌습니다. 오늘은 뉴스가 일찍 마쳤는데 다음에 뉴스거리가 생긴다면 더 유익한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WN 방송국이었습니다.